대천 6쿼터 휘슬 가져오세요. 6쿼터.
프렌즈 조한기, 김민기, 이현희. 킬러는 최준예. 좌수비 유정현. 유정현, 이태영, 서평석. 유정현 서브. 이현희. 아하. 이태영. 아하. 10대 14. 상신 리드. 아. 11대 14 프렌즈. 어이구야. 또다. 14대 14. 와, 휜다. 15대 14. 16대 15. 18대 15.
굿프렌즈 대 상신 서평석 킬.
3쿼터 웰메이드 A 장산 초청 일반부 장산 웰메이드 A 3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허. 어허.
심판은 아방 아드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21대 16. 연제구 취승 근배 유군열 부장님.
자, 법무성에서 알립니다. 각 코트, 경기 진행 중인 각 코트에서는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한 2분 정도만 경기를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수가 끝난 코트에서는 2분 정도만 경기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